예, 안녕하십니까. 김찬코치입니다. 자, 오랜만에 오늘 제가 좌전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우리 75세 어르신께서 지금 기간제 근로를 하고 계시는데, 한 달 이내에 그 국민체력 100 인증센터에 가서 좌전굴이 3등급을 이상을 못 받으시면 더 이상 재계약이 안 되셔서 정말로 지금 생계가 걸린 문제로 저를 찾아오셨어요. 나이가 75세시다 보니까 마이너스 2.1cm만 넘으면 3등급을 받으실 수 있고, 지금 처음에 오셨을 때 마이너스 9점 몇인가 이렇게 올랐었는데, 오늘 이제 저랑 같이 one session 그 one day 레슨을 진행하셨는데, 그거 제가 오늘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서 좌전굴 할 때 여러분들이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좀 잘못하고 계시고 너무 스트레칭에만 의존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제가 조금 요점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좌전굴을 관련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준비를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이시나요? 자, 요게 이제 어르신께서 처음에 오셨을 때 요 마이너스 9.6 나온 거 보이시죠? 마이너스 9.6. 네. 자, 이때 문제점은 이 앉아 계실 때도 햄스트링이 너무 타이트하셔서 골반이 약간 말려 계세요. 골반이 말려 계셔서 허리 부분이 너무 뒤로 빠져 있고, 등에서는 이 등이 잘 늘어나지 않으면서 등에서 흉추의 구부러짐이 잘 나타나지 않고 계셨고요. 자, 이제 운동을 통해서 조금 개선이 된 부분이고, 자, 운동 동작은 세 가지 정도만 했어요. 스트레칭하고 이제 폼 롤링 마사지 같은 거 하고 나서 운동 동작은 세 가지 정도 했는데, 지금 마이너스 5.3, 지금 하루만 해도 한 세션에 지금 4.3 정도가 늘어나신 거죠. 그죠? 그리고 이 척추의 모양을 보면 처음에는 골반이 잘 세워지지 않아서 허리가 뒤로 많이 말려 있고 등이 잘 구부러지지 않았던 거에 비해 척추가 머리부터 골반까지 골고루, 그리고 이제 햄스트링도 스트레칭을 잘 시켜놨기 때문에 골반이 잘 세워지면서 지금 처음보다 허리가 뒤로 안 빠지고 앞으로도 나아갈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 손끝도 보면은 확연하게 차이가 느껴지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우리가 여러분들 좌전굴 준비하시는 분들 햄스트링 스트레칭 할 때 그 실수를 하고 계시는 부분이 뭐냐면, 오늘 오신 어르신께서도 자기가 아무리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해도 잘 늘지 않더라. 근데 오늘 저랑 하고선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잘 늘었어요? 정확하게 스트레칭을 했기 때문이에요. 정확하게. 자, 햄스트링이 우리 엉치뼈, 여기 밑에 엉치뼈에서 무릎 뒤쪽으로, 정강이 뒤쪽으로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정강이 뒤쪽으로. 자, 그러면 햄스트링 스트레칭 할 때는 골반만 이렇게 앞으로 기울어야지 척추, 허리가 구부러져 버리면 안 돼요. 허리가 구부러져 버리면 그냥 허리가 많이 구부러진 거지 정작 햄스트링은 잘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햄스트링 스트레칭 할 때 중요한 거는 허리를 최대한 꼿꼿하게 세운 상태에서 골반을 잘 접어서 숙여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서서 하는 스트레칭을 할 때도 지금 실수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냥 앞으로 확 구부려 버려, 허리를. 그게 아니라 이 골반을 접어야 돼요. 허리 최대한 편 상태로, 자, 이런 식으로 그냥 골반을 접어주셔야 돼요. 골반을. 이렇게 골반을 접어서 많이 내려갈 수 있어야지 햄스트링이 유연한 거지, 그냥 앞으로 허리를 숙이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요걸로 예를 들면, 자, 요렇게 엉치뼈에서 무릎 뒤에까지 햄스트링이 연결돼 있죠. 요 무릎 뒤 정강이까지. 그리고 요 위에 척추가 서 있어, 그죠? 그러면 여기 위에서 척추에서 구부러지는 게 아니라 얘가 허리 펴진 상태로 이렇게 골반이 이렇게, 골반이 요렇게 요렇게 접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여기 밑에 달려있던 햄스트링이, 이 무릎 뒤에 있던 햄스트링이 요렇게 올라가면서 늘어나겠죠? 네. 지금 대부분 햄스트링 스트레칭 한다고 앞으로 숙여서 하는 스트레칭들이 햄스트링도 물론 좀 늘어나긴 하는데 햄스트링의 메인으로 타겟을 잘 주지 못하고 너무 상체에서, 그러니까 척추에서 너무 구부러져서 햄스트링을 효과적으로 늘리질 못하고 계세요. 그래서 자기는 스트레칭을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좌전굴 기록이 잘 늘지 않는 분들이 지금 대부분이시고, 또 하나는 너무 스트레칭에만 의존을 하고 계세요. 우리가 좌전굴을 앞으로 숙일 때는 앞에 발목 앞에서부터 전경골근, 허벅지 앞쪽에 있는 우리 허벅지 대퇴근, 그 다음에 골반을 접어주는 장요근, 내 몸을 앞으로 숙여주는 몸통에 있는 이 복근, 복직근, 이런 것들이 앞쪽으로 숙여주는 힘도 좋아야 돼요. 그래서 코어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자, 좌전굴 준비하면서 윗몸 일으키기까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윗몸 일으키기도 잘하기 위해서 복부 운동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복근 운동, 그리고 골반 잘 접어주게 하는 운동, 허벅지랑 정강이 앞에까지 수축을 잘 해주는 운동, 그런 운동들을 통해서 뒷면을 늘려주는 운동들. 자, 요런 운동 나온 영상은 제가 요 영상 후반부에 여기 관련 목록으로 영상 뜨게 해드릴 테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요. 또 하나는 스트레칭 하기 전에 발바닥부터 종아리, 그 다음에 무릎 뒤에 오금, 오금인 뒤에 이 오금근, 그 다음에 햄스트링, 허벅지 뒤에, 그 다음에 엉덩이, 그 다음에 허리, 그 다음에 등, 그리고 목까지도 우리 폼 롤러나 마사지 볼 같은 것으로 근막이완 부드럽게 마사지를 좀 해주면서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돼요. 자, 우리가 좌전굴 할 때 햄스트링만 늘어나야 되는 게 아니라 발바닥에서부터 종아리, 햄스트링, 엉덩이, 뒤에 허리, 그 다음에 등, 목까지 쫙 다 늘어나야 돼요. 광배근 이런 데도 쫙 늘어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햄스트링만 스트레칭 한다고 해서 좌전굴 기록이 확 느는 게 아니라 이런 걸 전반적으로 다 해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제가 그 코어 운동에 대한 관련 영상은 여기다가 영상 하나 띄워드리고, 제가 다음에는 좌전굴에 필요한 스트레칭하기 전에 폼 롤링 해야 되는 부위들에 대해서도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전굴 준비하시는 분들 파이팅하고 허리 부상 조심하시고 효율적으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파이팅!